안녕.
안녕!
나는 이제 3학년 여름방학을 맞이한 민준둥이야.
나는 방학을 알차게 보내고 싶은 은지둥이라고 해.
나는 어느덧 3학년 여름방학을 맞이한 서영둥이야.
나는 종강에서 즐거운 승아둥이야.
방학 전에는 우리 약간 이번에는 운동도 좀 하고 살도 찐 것 같으니까 빼고 영어도 하고 독서도 하고 몸짱과 두터운 지식을 원했다면 이 개강할 때쯤 되면 모든 게 반대로 된다.
음, 그치. 두꺼운 몸과 날씬한 지식이 되지.
<laughs>
그래서 다이어트도 하고 해외여행도 가고 토익도 하려고 했는데,
자, 옛날 선조들 말이 하나도 틀린 게 없다고 두 마리 토끼 잡으려다가 우리 다 놓칩니다. 네.
다 놓쳤어. 학원까지 거리가 1시간이나 걸리는 거야. 그래서 인강을 신청했거든?
<laughs> 아, 이거 대놓고 너무 안 하겠다는 루트 타는 거 아니야?
그래서 OT에서 이제 열심히 해봅시다. 딱 했는데 딱 하나 듣고 안 했어.
혹시 너 돈 많아? <laughs>
난 다이어트를 성공한 것 같아.
엥? 성공했었어?
내가 느끼기에는 많이 빠졌거든? 근데 아무도 못 알아보더라고.
아, 근데 원래 다이어트는 알지?
그치? 자기 만족이지.
자기 만족이야, 자기 만족. 그리고 나는 저번부터 계절학기를 들었었거든. 근데 계절학기 수업이 아침 9시였어, 방학 때.
음,
내가 이 아침형 인간이 되고자 다짐하고 신청했단 말이야. 근데 딱 눈을 떴는데 평소랑 다르게 몸이 이렇게 개운하고 참새들이 밖에서 짹짹짹 거리고 있고 시계를 보지 않아도 아, 큰일 났다. 이제 계절학기 시작하자마자 결석 끄이고 시작했지.
음.
나는 방학 때 한 건 침대와의 기나긴 약속들 뿐이었어.
아, 진짜?
그래도 알바를 열심히 해서 돈을 모아놓고 2학기 때 편하게 살자라는 마음가짐이 있었다. 근데 지금 통장 잔고가 3만 원이야.
어디에 쓴 거야?
나도 잘 모르겠어.
나는 방학 때 책을 최대한 많이 읽으려고 도서관 가려고 했단 말이야.
음.
도서관 또 시원하잖아. 그래서 동네 도서관 매일 가서 책 읽으려고 했는데 실패했어.
그래도 난 나름 뭐라도 해보려고 살짝 취미식으로 제2 외국어 강의를 끊었다? 근데 그것도 진짜 몇 번 안 듣고 다 버렸어.
나도 이번 방학 때는 돈을 많이 모으려고 알바를 엄청 잡았어. 근데 그 돈 전부 다 번 거 다 노느라고 써버리지 않을까?
맞아.
그리고 이제 밤을 얻고 낮을 잃었었지. 낮에는 정말 열심히 자고, 밤에는 열심히 일어나고, 낮밤이 완전 바뀌었었어.
나도 보통 새벽 5시에 잠들어서 막 11시에 일어나고 일어나서 밥 먹고 다시 자고 또 저녁에 일어나서 밥 먹으면 그때부터 내 하루가 시작되는 거야.
음, 또 자고. 거의 수면 패턴만 보면 예술가들이지.
저번 방학을 통해서 깨달은 거 있어?
난 나 자신에 대한 깨달음을 하나 얻었는데 우선 나는 돈을 모을 수가 없는 사람인 것 같아.
맞지? 방학 때는 수업도 안 들어도 되고 학교도 안 가도 되니까 시간도 없기도 하고 알바도 여러 개씩 하니까 돈도 풍족하긴 한데 그만큼 돈을 많이 쓰잖아.
맞지.
그리고 또 술도 왕창 먹으니까 돈도 잃고 건강도 잃는 것 같아.
네, 그리고 방학 때는 술의 연속이기도 하고 여행도 많이 가니까 나도 돈을 많이 쓴 것 같아.
근데 그러면 얻은 건 없는 거네?
어, 그치?
나는 이번 방학 때는 진짜 진짜로 진짜 토익을 치려고 해. 솔직히 내가 맨날 말로만 하겠다고 하고 2학년 때부터 계속 미루고 있었거든.
그치.
근데 진짜 이번에는 해야겠더라고.
그리고 또 늦게까지 자고 빈둥빈둥 누워서 노는 거 아니야?
물론 조금 놀 수도 있는데 이번엔 진짜 진짜 할 거야. 응.
그리고 나도 이번 방학 때는 재밌게 놀 거지만 영어 공부도 열심히 하려고 계획 중이야.
새내기들 우리처럼 방학 때 너무 놀기만 하지 말고 공부도 진짜 미리미리 조금 조금씩 해놓길 바래. 나중에 이렇게 나처럼 나이 먹으면 후회가 조금 들더라고.
그럼 모두 즐거운 방학 보냈으면 좋겠어.
다들 이번 방학 때 너무 놀기만 하지 말고 자기가 어떤 걸 좋아하는지 찾아볼 수 있는 귀중한 시간이 되었으면 좋겠어.
방학이라고 무의미한 시간을 보내기보다는 다들 갓생 살기 했으면 좋겠어. 다들 방학 잘 보내.
자, 그럼 우리 부경대학교 유튜브도 좋아요, 구독 부탁해.
좋아요, 구독 부탁해. 안녕!
안녕.
나에게 방학이란 없어서는 안 될 존재?
난 월급날 같은 존재?
아, 좋은 데에서 전화 온대. 아, 잠깐만. <laughs>